안녕하십니까, 눈먼카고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조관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아이고, 잘 지내지는 못했고요.
예.
꾸역꾸역 있어요.
아, 그렇군요. 요즘 이제 날이 많이 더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가? 뭐, 며칠은 덥다가 또 안 그렇다가.
지금 반팔 입었잖아, 반팔.
밤에 반팔 입는 거지.
<laughs>
밤에 반바지 입고 그러잖아요.
반팔이고 반바지고, 이거는 반팔이고 반바지.
아, 그런가요? 그러면 오늘 얼마나 재밌는 거 준비했어요?
항상 재미있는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첫 시간은 뻔하지 마. 상하이 운임지수 나오지 마. <laughs>
그렇겠죠. 자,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 이번 주에도 역시 사상 최고치를 돌파하고 있습니다.
놀랍지 않다.
이거 자꾸 왜 자꾸 돌아가지?
그랬어요?
그 노란색을 칠해놓은 게 저게 이제 최고점을 표시하는 거잖아요.
사상 최고치. 네.
3748.36포인트.
이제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러지요. 이제 곧 3750 돌파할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개개별 지역의 상하이 운임지수를 보면 유럽은 마이너스 4포인트 하락했어요. 마이너스 4. 뭐 거의 변동이 없다 보는 게 옳겠죠. 그 다음에 지중해는 6392포인트로 전주 대비 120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이제 분석가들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유럽 지역은 선박의 선복이 많아졌다. 그런데 지중해는 그에 비해서 선박의 공급이 많지 않아 가지고 유럽은 하락했고 지중해는 상승했다. 이렇게 분석했던데 겨우 4포인트 가지고 뭐 그런 분석까지 할 필요가 있나 싶어요.
음,
그 다음에 미 서부는 상승 반등했습니다. 4716포인트로 전주 대비 58포인트 상승.
음,
그다음 미 동부는 엄청 올랐어요. 8914, 360포인트 올랐어요.
우리가 그 지난달인가 한번 얘기했잖아요. 미국 동부에 배가 없다.
네.
스케줄이 조정하다 보니까 배가 없어가지고 미동부는 많이 오를 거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네.
역시 미동부는 엄청 오르고 있습니다. 8,900이면 거의 9,000포인트 이제 앞두고 있는 거죠.
다음 주에는 보겠네.
그럴 가능성이 많아요. 그 다음에 누누이 얘기하지만 저운임으로는 실제로 선적이 안 된다.
2만 불 시대 오나요? 막 그러고 있잖아, 지금.
<laughs> 그러니까 유럽은 저 정도 운임이면 뭐 큰 문제는 없는데, 미국은 서부나 동부나 프리미엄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뭐 작게는 1,000불, 많게는 뭐 8,000불까지 프리미엄을 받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미서부는 한 7,500에서 한 8,000, 그 다음에 미동부는 뭐 14,000, 5,000에서 뭐 18,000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현재 비용이 그만큼 든다.
시장에서. 그 다음에 이제 뭐 빅 쓰리는 아니지만 중동 두바이가 계속 오르고 있어요. 3,000포인트 돌파했어요.
음,
저기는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저기 가는 배를 빼가지고 다른 데 이렇게 보내느라고 자꾸 저기 선복이 주니까 손님이 올라가고
음. 그 두바이로 가는 거는 제가 생각했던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엄청 많지.
두바이에 뭐 누가 물건 살 사람 누가 있어?
아니 왜냐면 저 두바이가 이제 아랍권의 그 허브 포트잖아.
네.
그 아랍권의 소비재료가 거기 다 들어가잖아. 아랍에서는 뭘 생산하는 게 없잖아요.
근데 아랍 인구 자체가 워낙 다른 데 비해가 적자.
아, 그래도 수출해서 나오는 게 없지. 들어가는 건 엄청 들어가지.
수출에 막 기름 막.
기름은 컨테이너는 아니니까. Anyway, 그 다음에 라고스, 더반, 산토스 이쪽도 운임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음,
특히 산토스는 9297포인트. 저기도 거의 만불 지금 향해 가고 있습니다.
만불 보겠다, 저거.
Anyway, 상하이 운임지수는 이번에도 계속 오르고 있다.
음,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옌텐 상황을 좀 업데이트 해보겠습니다. 옌텐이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세계 3위 항구예요. 그러니까 옌텐이 3위가 아니라 그 선전이란 지역이 3위인데 그 중에 제일 큰 데가 이제 옌텐 항구인데,
음. 선전이 그렇게 큰데 내가 몰랐단 말이에요.
우리는 셴젠이라 그러고 심천이라 그러지.
인천.
심천. 홍콩 바로 옆에 심천.
근데 그런 도시를 예전에 막 들어본 기억이 없어가지고.
도시라기보다는 어떤 지역이라고 해야 되지 않나? 아, 도시인가?
음,
심천? 도시지, 도시.
어찌됐든 그걸 잘 이렇게 와닿지.
홍콩 바로 옆에 붙어 있잖아. 안 가봤어? 심천에?
안 가봤어요.
아,
안 가봤으니까 내 말을 안 하잖아요.
심천 갔으면 엄청 놀랄 수밖에 없는데.
심청이가 그쪽으로 팔려갈라 그랬어요?
<laughs> 아니, 어마어마하거든, 도시가.
아,
그러니까 홍콩이 서울이면 심천은 신도시 같은 개념이에요.
네. 음, 음.
출퇴근을 막 하는 거예요. 지난주까지 약 75% 정도의 생산성을 회복했는데 이번 주까지에는 100%를 회복할 거다.
그럼 이제 저 상황,
이 말은 이제 그 크레인이나 안에서 돌아가는 이제 내리고 올리고 하는 것들을 이제 100% 회복한다는 거지, 쌓여 있는 것들을 다 처리한다는 내용은 아니에요. 장비 활용도가 이제 100%라는 얘기지, 쌓여 있는 거를 다 처리한다는 얘기는 아니고.
음, 그렇구나.
그러나 셔코우, 티완, 난시아 등 인근 항구까지 혼잡, 확산, 도미노 현상이 발생했다.
음,
그러니까 옌텐 항구가 이제 막히니까 그 물건들을 셔코로 보내고 하여튼 그 주변 항구로 보내는 거죠.
음,
그러니까 배도 옌텐 들어가려다가 이게 뭐 대기하고 40척, 50척이 대기하고 있으니까 배를 돌리는 거지, 옆으로. 다른 포트로. 그래서 제가 handling하는 카고 중에 하나가 셔코우에서 한 2, 3주에 한 번씩 들어오는 컨테이너가 있어요. 근데 연락이 왔어. 셔코항 지금 너무 복잡하다. 지금 계속 막힌다.
음,
그래서 다른 항구, 조그만 항구에서 실으면 안 되겠냐. 근데 조그만 항구는 또 이게 스케줄이 너무 들쑥날쑥하니까 그게 또 고민이고, 뭐 지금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옌텐이 지금 난리가 나니까 그 인근 터미널까지도 지금 난리가 나고 있다.
음,
그래서 옌텐에서 평균적으로 한 7일 정도 대기하고 있으면 실렸는데, dwell time 그 터미널 안에서 이제 장치되어 있는 시간이 한 7일이면 됐는데, 지난 6월 15일 기준으로 보니까 23일로 늘어났더라.
음.
지금 7일에 3배 이상을 지금 잠겨 있는 거지. 그만큼 많은 컨테이너가 옌텐 터미널에 지금 잠겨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게 dwell time이라고 나와 있는 게 저게 컨테이너가 저게 해당 터미널 들어가 처리돼서 나가는 그 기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치? dwell이라는 게 거주하다 이런 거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이제 터미널 안에서 이제 묶여 있는
저런 용어를 쓰긴 해요.
저런 용어는 미국 쪽에서 쓰더라고.
음,
그래서 이제 그게 backlog이잖아. 못 나가고 쌓여있는 게 backlog이잖아.
네,
그래서 backlog 상황이 해소되려면 수개월이 걸릴 수 있다는 견해가 있더라고. 그리하여 크리스마스 선물에까지 영향을 줄 수 있다. 크리스마스 선물 사려고 가게에 갔더니만 제품들이 몇 개 없는 일이 벌어질 수 있다 지금.
네. 뭐 그런 사람 많겠네. 이제 이번 크리스마스는 내가 선물이다. <laughs> 그래서 하면서 막,
왜냐하면 지금 남중국 저 센젠 저쪽이 전체 중국에서 3분의 1이 나간다더라고.
음,
그러면 보통 크리스마스 제품들이 이제 전시가 되려 그러면 한 9월 정도 실려가지고 한 10월 정도에 이제 실려가지고 각 마트로 나가서 전시하고 뭐 프로모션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런데 지금 수개월이 걸리면 지금 6월이잖아. 6월달 뺀 게 한 8, 9월 나가버리면 9월달 선적되려고 뺀 물건은 도대체 언제 나간다는 거야.
음,
이렇게 물론 단순한 비교지만 지금 YANTIAN 상황이 그 정도다. 그래서 심하면 크리스마스 선물에까지도 영향을 줄 정도다.
음.
그래서 지난주에 한번 얘기했잖아. 지금 이 YANTIAN 상황이 수에즈 운하 막힘 사건보다 더 큰 사건이 될 수 있다 지금.
미, 그죠. 미국 가는 상황, 하면.
미국의 입장에서 볼 때는. 그래서 7월 운임 수준은 6월보다 더 올라갈 것이다.
<laughs>
<laughs> 이 난리니까. 저가 제품은 높은 운임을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을 거다. 그래서 미국, 유럽에서 이제 저가 상품 품귀 현상이 생기지 않겠냐. 이 수식이 없고 수셈이 없고 이제 이럴 수 있다는 거죠.
음, 이게 저가 상품이에요? 그, 저기 부피 자체가 작아가지고 오히려 막 그 컨테이너 꽉 채웠을 때는 고가 상품이 될 수도 있지 않아요?
아, 이건 기본적으로 가격이 싸잖아. 싸구려, 싸구려.
그렇군.
그래서 지금 또 저 옌텐에서 발생한 코로나가 최근에 뉴스 나왔던 인도 델타 바이러스라는 말이 있더라고. 그럼 이 상황이 더 악화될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어,
지금 이게 조금 문제가 여기서 빨리 마무리되는 게 좋을 텐데 큰일입니다.
진짜네. 진짜 큰일이네. 그 정도면.
이제 해운 뉴스 어려모험입니다. 간단간단한 뉴스 한번 봅시다. HMM의 전환사채 3천억 원을 주식으로 전환한다고 지난번에 얘기했죠.
당근 저렇게 전환을 해야지.
전환하지 않으면 이거는 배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약 2조 2천억 원 이상의 지금 수익이 예상되는데 전환 안 할 수가 없지.
그렇지.
대신에 이제 전환한 다음에 그 주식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음,
그때 우리가 얘기하기로는 아무것도 안 할 거다. <laughs> 우리 그때 얘기했잖아. 이거를 시장에 내놓지는 않을 거다. 이게 시장에 내놓으면 HMM 주식이 또 폭락할 거니까 욕먹기 싫으니까
음. 그렇지는 않을 건데, 차츰차츰 팔아야지, 뭐.
뭐 그렇게 하든지 뭐 하여튼. 그 다음에 또 하나 나오는 게 이제 저 HMM을 그 민영화 할 거니까 그 민영화 하는데 그 인수하는 회사에다가 그냥 그 주식을 그대로 넘겨서 돈을 받을 수도 있다.
음,
그런데 산업은행장은 얘기하기를 아무 계획이 없다. 이렇게 얘기했죠.
뭐라고,
아무 계획이 없다고 한 게 아니라 상황을 봐서 결정하겠다 그렇게 얘기했지.
그렇죠. 그렇게 얘기하겠지.
그 다음에 HMM이 지난 12일 새벽에 바이러스 공격을 받았답니다.
그 뉴스는 저도 봤어요.
그런데 피해는 경미했다. 그래서 화물 예약 시스템 등 운영 시스템은 문제가 없고 메일 송수신에서 일부 피해가 있었다. 이거 엄청난 일을 해낸 거야. HMM 전산실에서. 직접 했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이 사이버 공격을 막아냈다는 것은 대단한 일이거든.
음,
이게 만약에 화물 예약 시스템이나 아니면 컨테이너 운영하는 시스템 쪽에 문제가 돼가지고 그쪽이 막혀버렸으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그렇지. <laughs> 진짜 난리 났지.
<laughs> 난리 났어.
아니, 저거 파급 효과가 지금 도미노로 퍼지면은 저게,
그럼.
와,
그래서 이거 됐으면 운임 또 폭등하고 뭐, 아유, 상상만 해도 끔찍한데 하여간 잘 막았습니다.
예, 진짜, 진짜. 이거는 HMM 한 회사만의 문제가 아니잖아, 지금.
그렇지. 이거 아마 잘못했으면 전 세계 문제가 됐을 수도 있지.
그렇지.
그 다음에 지난 17일 중국 상해 와이카오차오 항에서 선적 진행 중이던 리튬 이온 배터리에서 화재가 발생해가지고 컨테이너 하나가 홀라당 타버렸습니다.
다른 데 피해는 크게 없었나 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위험물이기 때문에 일단 다 읽고 합시다. 현재 제품 하자 여부 등 사고 조사를 진행 중이다 하는 건데, 이제 위험물이 종류가 많아.
음,
뭐 이런 위험물처럼 우리 언젠가 한번 위험물 합시다. 위험물 클래스 1, 클래스 2, 클래스 3 해주고 클래스 9까지 있거든.
네.
리튬이온은 클래스 뭘까요?
클래스 9.
오호!
맞습니다. 9입니다. 9은 기타 등등이거든. 기타 등등. 근데 이렇게 얘기한 사람도 있어. 클래스 9은 위험도가 제일 낮고 클래스 1이 위험도가 제일 높다, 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절대 그거 아니고 1부터 9까지는 어떤 그 특성에 따라서 이렇게 분류한 거지.
위험의 정도에 따른 분류가 아니다.
아니지. 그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작년에 태국에서 컨테이너선이 작업하다가 폭발한 적이 있었잖아.
네네.
그 시안화 칼슘인가 뭐 그거.
네.
그건 클래스 5야. 그래서 폭발하잖아, 폭발. 이제 이 위험물은 이 배터리가 가끔씩 전기차 불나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폭발할 수 있는 성질의 위험물이기 때문에 이런 위험물들은 컨테이너 쌓아 놓는데 같이 쌓아 놓지 않아요.
네네.
물론 위험물 컨테이너는 또 따로 장치를 하지만 터미널 안에 장치를 안 해.
따로 해야죠.
이런 폭발할 수 있는 거는 어떻게 하냐 그러면 배가 들어오잖아. 이제 배가 들어오면 그 시간에 맞춰서 물건이 들어오는 거야.
네. 음,
그래서 이걸 직상차라 그래.
음,
우리 그 반대로 수입하는 것들은 아, 그것도 직상차라는구나. 상차라는 게 차에 있는 거니까.
음,
그래서 이제 들어오면 바로 하는 건데 이게 들어왔는데 그 컨테이너에서 김이 모락모락모락 나더라는 거야.
음.
그래서 악! 해가지고 옆으로 치웠는데 불이 나가지고 홀라당 타버렸다.
야, 그래도 잘 파악해가지고 잘 대처를 했네.
근데 이게 지금 문제가 뭐냐 그러면 그 7월 1일이 중국 공산당 창당 100주년이라네.
그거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큰 행사가 있으면 이 항만에서 사고 나면 안 되니까 항만 쪽에 이제 어떤 그 안전검사를 철저하게 하는데 그 와중에 이 사건이 터진 거야.
네. 음,
이게 큰일 난 거지 지금. 그래서 지금 조사를 엄청나게 진행하고 있는데 이 배터리의 제품이 하자인지 어떤 문제 때문에 발생했는지 보는데 이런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하면 위험물 그렇지 않아도 지금 잘 안 받으려고 그러는데 이런 문제가 발생하면 또 각 선사들이 위험물 또 안 받는다.
음.
안 받습니다. 안 받습니다. 이런 또 이제 그 여파가 또 문제가 될 수 있다.
위험물을 그러면 실을 때 맨 마지막에 실겠네.
아니지, 위험물은 그 마지막에 실을 수도 있고
맨, 맨 마지막에 싣고 맨 먼저 빼가지고 꺼내가,
뭐 그런 것도 그거는 이제 어떤 거냐면 그런 폭발물들. 그 배에도 위험물 쓰는데 따로 있어. 저 구석에 저 뒤에 이렇게.
음,
그 다음에 한국 패싱이 잦아지고 있다. 한국에서 선적할 선복을 남겨두던 것이 점점 어려워지면서 점점점점점점. 이게 뭐냐 그러면 유럽에서 이제 쭉 올라와 가지고 부산이 제일 맨 끝포트잖아요.
네.
근데 요즘은 이제 그 서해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있어가지고 청도나 천진까지 올라가서 이제 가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면 이렇게 유럽에서 이제 유럽으로 가는 거는 첫 출발점이 한국이니까 뭐 그럴 리는 별로 없어요.
음,
출발점이니까. 근데 한국에 배를 안 넣어버리는 거지. 쫙 오면서 이제 너네 몇 개 실을 거야, 너네 몇 개 실을 거야 쭉 확보해 보니까 배 선복보다 더 많은 물량을 싣겠다 그러네. 그럼 쭉 오다가 한국 가지 말고 여기서 배 돌리자. 그냥 배 돌려버리는 거야 그냥. 그래도 중국 화물하고 동남아 화물로 배가 차니까. 그 다음에 이제 미국 갈 때는 부산이 맨 마지막 항구잖아요.
네.
그럼 쭉 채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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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서 마지막에 한국에 실을 만큼 배를 비워두고 올라와야 되는데 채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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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 보니까 어? 배가 다 찼네? 그럼 굳이 뭐 한국 들어갈 필요 없지 하고 그냥 제가 가버려요. 한국 패싱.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엄청나게 얘기 많이 나왔잖아.
맞죠.
그때 남한 패싱이라 그랬나? 근데 이제 해운업에서 한국 패싱이 잦아지고 있는데, 이게 예전만 해도 한국 운임이 낮아가지고 중국으로 많이 간다 그랬잖아요. 근데 요즘은 우리나라 운임도 많이 올라가지고 이제 중국하고 큰 차이가 이제 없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뭐, 시장 상황에다 맡겨놓으면 다시 또 되돌아오겠네. 운임이 비싼데 뭐 운임 비싼 운임.
그래도 이게 당장 배들이 안 들어오니까 문제가 된다. 참 고민이 많습니다. 요즘 우리 수출입 화주분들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그렇겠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